주식회사 이투온은 빅데이터 기반의 솔루션 회사입니다. 빅데이터 중에서도 비정형 빅데이터에 포커스된 데이터 수집, 처리, 분석을 저희가 진행을 해왔고요. 유니난이라는 솔루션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빅데이터 관련 사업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안전이지 않습니까? 특히 범죄 같은 경우는 사실은 누구나 다 무방비 상태에서 이거를 당하는 거기 때문에 미리 자기와 관련된 좀 위험한 상황이라든지 자기와 관련된 범죄 관련된 상황에 대한 정보를 좀 사전에 미리 그거를 받을 수만 있다면은 이 안전에 굉장히 큰 이바지할 수 있는 사회적 가치와도 직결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범죄에서 이제 안전한 거를 이제 사람들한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SKT와 같이 협업을 통해서 저 서비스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4년 전에 대검찰청에 인터넷 마약류 모니터링 사업을 우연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터넷 마약류 모니터링 시스템은 이 빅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온라인상에 이 마약 관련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분석해서 대검찰, 검찰청에 이제 수사관들에게 제공함으로써 이 마약 사범을 이제 검거하고 범죄를 예방할 수 있는 거를 할 수가 있다면은 굉장히 의미가 크다 해서 저희가 지금 인공지능 신변 안전보호 서비스는 이러한 경험을 토대로 해서 저희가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ADD 캡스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출동한 데이터, 시간대별로, 기상대별로, 그다음에 SKT에서 아동들의 위치라든지 이거를 부모들의 핸드폰으로 제공하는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이 한 개의 데이터는 별로 의미가 없지만은 이게 세 개의 데이터가 합쳐지고 10개가 데이터가 융합이 되면서 이 가치 있는 데이터를 생산하는 경우가 이 빅데이터, 특히 인공지능에서 많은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이종의 데이터들을 저희가 융합하는 기술이 이번 신변보호 안전정보 서비스 개발의 주된 저희가 핵심 요소로 저희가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제 안전이라는 주제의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데 저희가 좀 이바지할 수 있는 데 대해서 이 IMPACTUPS라는 프로그램은 굉장히, 굉장히 크고 저희한테 좀 고마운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